회사 동료인데 상대방은 차가 있고 나는 차가 없음. 근데 내가 먼저 부탁하지 않았는데 카풀을 제안함.
아하.
호감이냐 호의냐 들어볼까요?
아하.
하나, 둘, 셋.
둘, 셋.
호의!
호의!
호감 아니에요?
호의!
오, 우리가 이렇게 딱 갈리냐?
아,
호의지.
호감이지,
호의입니다.
호의지. 일단은 호의야.
호의야, 호의.
호감!
베이스는 호의.
호의야, 호의.
그럼 우리 소수 측 의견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laughs>
먼저 말해봐.
호감이다. 왜냐? 봐봐. 이제 이게 사적인 자리야. 회사 바뀌잖아.
음.
그러면 이제 둘이 이렇게 차 타고 가면서 운전해주세요. 전 떡볶이 좋아하는데 혹시 떡볶이 좋아하세요? 이러면 떡볶이 좋아한대. 그러면 저희 시간 나면 먹으러 갈까요? 이게 썸이
오.
아니야.
된다니까.
현실적으로는 떡볶이 좋아하세요? 그러면 아, 저희 말하지 말고 가죠.
<laughs> 에이,
이거야.
맞아.
그거는 너무
그지?
이거야.
차갑잖아.
에이, 창밖만 보세요.
아, 물론 내가 먼저 제안을 했지만 속으로는 기름값 좀 내주겠지? 아니면 뭐 커피 좀
그래.
그래.
사주겠지? 이런
맞아.
맞아, 맞아.
마인드로 제안을 하는 거지. 거기서 만약에 이거 호감이니까 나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지? 이랬다가는 일주일 뒤에 바로 아, 미안한데 누구 씨랑 같이 못할 것 같아요. 바로 온다고.
맞아. 이제 블라인드에 저격글 올라온다고 이제 그렇게 하면.
사회생활 처음이신가 봐요. 뭐 이렇게 하고 올라오지.
맞아, 맞아. 차량 유지비가 빡세기 때문에 우리 분담하자 이런 뜻이지.
맞아.
이거를 가지고 호감이라고 하면은 세상 살 때 너무 설레겠다.
나 설레
<laughs> 아,
아, 좋은데?
세상이.
맞아. 그리고 회사 가는 길 중간에 우리 집이 있을 경우에 태워주시면 그냥 정말 호의다. 근데 만약에 굳이 좀 돌아가야 된다.
그렇지. 맞아.
나를 태우려면 그건
아.
아,
약간 호감일 수도 있다.
맞아, 맞아.
왜 굳이 나한테 제안을 하는 건데?
너가 돈 잘 쓰게 생겼잖아.
너가 돈 잘 쓰게 생겼으니까.
<laughs>
아, 그리고 사실 그 전에 고운이가 먼저 아, 저 한 달에 택시비로 30만 원 넘겠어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맞아, 맞아. 맞아. 밑밥 깐 거야.
아, 저거 내가 하면 15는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는 거지.
맞아, 맞아. 이 회사에서 막 직장 상사들이 아니 동진이는 그 고은이가 동네 사람들 좀 태워주면 되지. 지 혼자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오냐?
그럴 수 있어, 상사들이.
맞아, 맞아.
이렇게 눈치 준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하고 몇 번 태워주는 거지. 그거 가지고 호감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근거가 약하지 않나.
음.
먼저 제의했다? 같이 집 가도 나쁘지 않다. 집 가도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해서 호감 아닌가?
음.
맞아. 그럼 봐봐.
적적할 수 있잖아. 적적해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 노래 듣고 라디오 들으면 되지.
라디오처럼.
아니야.
아니야, 그게 또 라이브랑 좀 달라.
근데 봐봐, 출근 시간에 만약에 저희 출근 시간이 조금 남았는데 드라이브 스루나 한번 갈까요? 그래서 맥모닝 먹어. 이게 호의야?
아니요?
아닌데 이거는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봤어.
그래, 이거는 너무 갔어.
아니 이거는
현실은 출근 시간에 이렇게 넉넉하지 않아.
어, 맞아.
맞아.
너 100% 너 카풀하잖아? 그럼 출근 시간에 조수석 타는 순간 죄송해요, 화장 좀 할게요. 너 이런다니까.
그래, 이렇게 된다니까.
이거 내리고 불 켠 다음에 바로
맞아.
그래.
이런다니까.
벨트도 안 잠그고 막 내려와.
어.
어.
<laughs> 호감이 있다가도 사라져.
근데 뭐 어떻게 호감이 생겨? 옆에 운전할 때 야 이 새끼야!
<laughs> 맞아, 맞아.
야 운전 똑바로 해! 이런 거 이렇게 가는데 거기서 사랑이 어떻게 생겨?
맞아. 아니.
둘이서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것만으로도 호감이 될 수 있다. 잠깐만, 너무 극단적인데?
와, 여기 몇 명의 호감이야 지금?
<laughs>
잠깐만, 몇 명의 호감이야?
조심해. 병선 씨랑 단둘이 있지 마. 다들 공격당한다.
아, 진짜로?
내 생각에 둘이 약간 학창 시절에 반에서 한 10명 정도 본인 좋아한다고 도끼병 있어.
야, 부정 못하는 거 봐.
아니, 100%야.
학창 시절에 이동 수업 갈 때도 같이 가면 어?
이동석 같이 가자 하면 왜 굳이 나한테?
<laughs> 걸으려고 해?
이동수 같이 가면 호감이지.
어.
이동석 가치가 호감이야.
진심이야?
아, 뭐야 얘네.
나도?
이거는 잠깐만 촬영 중단하고 병원을 가야
아니, 난.
야, 이거 잠깐만.
돼 이거는. 병원.
맞아.
오은영 선생님 상담 받아야 돼.
아니, 이 동선 같이 가면 호감이야.
이 금쪽이들 이거. 아.
그러니까 동선이 겹치면 호의다. 동선이 겹치지 않고 역주행해야 된다 하면 호감이다.
맞아.
내가 과방에서 잠깐 쪽잠을 자는데 새우잠 모습으로 친구가 어디선가 구해온 담요를 덮어줌.
음.
응.
단 여기서 과방에는 담요가 없고 밖에서 갖고 온 거임.
호.
아, 이건 좀 명확하다.
자, 들어보겠습니다.
나도.
하나, 둘, 셋.
둘, 셋.
호의.
호감.
호감!
왜?
어?
호의라고?
호의.
호의!
이거 호의지.
호의라고?
이게 호의라고?
호의!
호의지.
완전 호의!
세상에 이게 호감이야?
오, 이거
와, 진짜 이건
아니,
호감이지!
호감이다.
밖에서 가져왔대잖아. 밖에서.
아니,
아니,
호감.
자,
이건 내가 정확히 말할 수 있어. 이건 진짜 얘가 죽을까 봐. <laughs>
진짜 너무 불쌍하게 막 이렇게 자잖아.
요즘 시대에 무슨 얼어 죽는 것도 아니고
그래,
그래.
절대 담요까지?
다 큰 어른이 그렇게 쉽게 안 죽어.
과방 따뜻해.
나이 먹으면 죽을 수도 있어.
그래.
맞아, 입 돌아가.
어.
아니, 그리고 이렇게 담요를 덮어주는 행위 자체가 너무 짝사랑의 클리셰 같은 모습이잖아.
아, 맞아.
그래서 일부러라도 안 해, 그렇게.
그리고 그 덮어준 애도 덮어주면서 솔직히 본인도 생각했어.
어.
이미 머릿속에 I believe 흘러나오고 있고, 어라, 이거 나 해도 돼?
맞아.
어.
아!
어!
근데 왜 이걸 그렇게 슬로우 모션을 걸어서 해야 되냐? 그냥 이렇게 툭 이런 느낌이 드나?
그래. 그냥 이렇게 군대에서 모포 펴듯이 이렇게 탁 탁 해서 이렇게 해준 거지 그냥.
아,
나는 정확히 알아. 나는 이렇게 사람들이 추운 데서 자면은 항상 코에다 손을 대봐. 왜냐면 죽었을까 봐.
아, 이거?
<laughs> 호흡을 하는지 한번 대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추운 거 같으면 담요를 덮어줘.
뭐지? 그럼 귀도 열어?
근데 나는 호감이 전혀 없는 친구가 그렇게 자고 있으면 그런 생각조차 안 들 것 같은데?
그래.
맞아.
아니, 아니.
죽어도 상관없다 이거야?
아, 그러니까 죽어 상관없는 게 아니라 그 새우잠 자는 것도 본인의 선택인 거지.
안타깝겠지?
그래, 입 돌아가면 오히려 재밌어.
그치?
사람 입이
아, 그러니까
오히려 악랄해, 악랄해.
돌아간 게 재밌다고. <laughs>
야야, 병원 가, 병원 가.
그럼 만약에 선정릉역에 우리가 이렇게 추워서 이렇게 막 이렇게 자고 있으면 지나갈 거야 그냥?
아, 왜 자고 있는데?
아니, <laughs> 선정을.
<laughs> 촬영 가다 말고 왜 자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러면 뭐야? 뭐야 나 호감 없으니까 꺼져.
아니, 너는 동성이잖아.
와.
넌 덮어줄 수 있지.
아, 그럴 수 있지. 근데 나는 이제 길거리 가다 보면 술에 취해서 자고 있는 어르신들이 가끔 있어.
다 대박?
나 그분들이 숨 쉬는지 꼭 확인하고 가.
어.
근데 나도 깨워봐.
왜냐면 내가
깨워?
어.
거기서 내가 지나쳐가지고 이 사람이 죽었을까 봐.
맞아.
제 죄책감이 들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아, 저 사람 살아있나? 보고 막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아, 가야겠다. 간단 말이야. 내가 죽이질 않았구나.
어.
난 그런 마인드로 덮어졌다 생각해.
죄송한데 사람이 그렇게 쉽게 얼어 죽나요?
그래.
담요 하나를 덮었네 안 덮었네로.
아, 잠깐만. 아니, 얘네 아싸라서 과방 안 가본 거 아니야?
야, 쉽게 죽어.
얘네 아싸라서 과방 안 가봤나 봐.
진짜 사람 쉽게 죽어 진짜로.
너 솔직히 과방 안 가봤지?
몇 번 안 가보긴 했어.
<laughs> 그래.
거기 추운 곳 아니야?
아니 어떻게
과방에 에어컨도 나오고 히터도 나오고 다 나와.
맞아.
나는 약간 호의에서 얘기를 하자면 덮어준 행위나 이런 거에 초점을 맞춘 자기보다는 밖에서 가져왔다는 행위에 조금 초점을 맞추고 싶어.
아. 그래.
왜냐면 호감이 없으면 내가 어떤 수고로움을 굳이 하지 않거든.
학교 안에서 가져온 거는 호의. 근데 학교 밖에서 가져온 건 호감.
서울대학교면? 정문에서 후문까지 차로도 한 15분 걸리는데?
그래도 그쪽 친구들은 똑똑하니까.
아, 최단거리 계산해가지고.
아, 그치. 계산해서 이 정도 온도면 얼어 죽겠는데? 아, 이거 아는 거지.
밥 먹고 있는데 내가 먹다가 음식을 흘림. 근데 딱히 날 쳐다보지도 않았는데 무심하게 휴지를 챙겨줌.
뭐야?
자, 가래 뱉고 가실게요.
방금 이덕화 선생님.
둘, 셋.
호감.
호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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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감이라고?
이게 호의야?
이게 호감이라고?
왜?
이거 호감이야.
와, 담요는 덮어주고.
아니 근데 되게 핀트가 이상하다. <laughs> 되게.
이상해.
야, 이거 호감이지.
이거 그러니까 약간
호의.
호의, 호의.
위생관념이 부족한 사람이면 호감일 수 있다.
아니야. 아니 뭐 내 앞에 있는 사람이 뭐 신생아야? 지가 알아서 뜯는 거를 왜 줘? 내가 안 갖다 주면 못 닦아? 막 왜 이러고 있어? 아니, 지가
그러니까.
아니 근데
알아서 할 거지 왜 내가 갖다 줘?
밥 주면 좋아하고.
너무 극단적이야.
아, 그런가? 근데 나는 어쨌든 뭔가 이 사람한테 내가 이렇게 뽑아주는 거는 너무 티나잖아. 나는 너를 의식하고 있고 너에게 이런 걸 해준다. 근데 왜냐면 지가 하면 되는 거. 그럼 밥도 떼먹여 줘라 그냥. 그런 생각인 거지.
아, 말 너무 잘해.
아니 근데 나는 너랑 둘이 밥을 먹는다 하더라도 네가 먹다가 예를 들면 툭 해가지고 너 옷에 묻거나 뭐 했어. 그럼 그냥 이렇게 해서 줄 수 있어.
오, 완전. 그래. 아, 이건
그럼 난 이렇게 아, 네, 나 있어.
아!
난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야.
똥치네. 고맙다고 할 거면서.
아, 고맙긴 하지.
에.
나도 사회성이 있으니까. 나도 사회성이 있으니까 고맙다고 하는데 좀 이상하지.
어.
얘가 날 뭘로 생각하는 거지?
아니 뭐야.
아니,
더 이상해.
내 눈에서 더러운 걸 한시라도 빨리 안 보고 싶은 마음인 거야.
맞아, 맞아.
아, 진짜요?
내가 밥을 먹는데 옆에서 약간 지저분한 게 보이기 싫으니까 그냥 빨리 닦아라.
아, 그러면은 말하면 되잖아. 야, 묻었어. 더러운 놈아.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거보다 좀 더 사회화된 버전이 휴지를 뽑아주는 거지.
어.
아, 그러면 입에 이 정도 할 수 있잖아. 너 입에 묻었어. 이렇게 하면 돼.
너 그래, 너 효율 중요하잖아.
그러니까 그 말을 할 시간에 보지 않고 주는 것이 내게 더 좋다.
말이 더 편하잖아.
아니, 말을 할 시간에 그냥 이게 낫지.
아니지. 야, 너 입에. 그러면 이렇게 닦는 거지.
왜 그러면 입 이러지. 아니 그것도 싫어.
왜?
어이, 어이, 어이.
아니, 왜? 그러면은 너희들이 만약에 너랑 너 남자친구랑 다른 여자애랑 같이 밥 먹고 있는데 그 여자 입에 묻었어.
오.
네 남자친구가 뽑아서.
아, 이거는.
아, 잠깐만.
아예.
잠깐만.
왜 호인데?
이거는 호감.
아니 여기에 전제는 둘이 먹고 둘이 친구 사이이잖아.
이건 호감, 이건 호감. 그래.
그러니까 그럼 너의 남자친구랑 너의 여자의 친구랑도 친구 사이잖아. 그럼 줄 수 있지.
나도 김나연한테 휴지 줄 수 있는데?
내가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된다는 거지.
<laughs>
왜냐? 걔가 바보도 아니고 알아서 닦거든. 상대방이 알아서 할 수 있는 거를 굳이 티내면서 해주는 거는 호감이다 이거지.
같이 강의를 듣는 친구인데 그 친구는 항상 커피를 마심. 근데 어느 날 내가 부탁하지도 않았는데 내 커피까지 사다 줌. 호의인가 호감인가? 하나, 둘, 셋.
호의!
호의.
에?
이게 호감이야? 세상에.
혼자 호감이야.
아, 와, 너는 근데 누가 차 태워주면서 커피 사오면 끝나겠다. <laughs>
<laughs> 자, 왜 호감이야?
완전 호감이지. 자기가 먹고 싶은 거면 자기 것만 사와야지 왜 내 것도 같이 사와?
골든벨 울려? 그러니까 그 친구는 항상 이게 디폴트야. 항상 들고 다니는 게 디폴트인데 그러다가 이제 네 것도 그냥 이렇게 해서 야 너도 마셔 이렇게 한 거지.
어.
그래, 너가 얼마나 쳐다봤으면 그거야.
뭐야, 맛있겠다.
너가 평소에 한 입만 한 거야.
한 입만을 했어, 내가?
아, 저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저 얼음 한 갱이만 먹고 싶다.
그럼 봐봐, 이제 항상 혼자 내가 커피를 사러 갔어.
어.
근데 갑자기 어? 고은이가 그때 커피 먹고 싶다 그랬는데 그럼 뭐 사다 줄까? 이거 생각부터가 호감 아니야?
그게 그냥 호의 아니야?
그러네.
아니.
뭐야 얘?
맞아, 생각을 했잖아, 내 생각을.
야야야!
더 있어 보여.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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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거는 커피가 아니더라도 어 다음 수업 뭐지? 아 그거 고은이랑 같이 듣네? 이것도 생각이잖아.
나랑 같이 듣네?
아니야, 아니야.
자꾸 내 생각 왜 해?
아니.
야, 친구가 그 정도도 생각하면 안 돼?
<laughs>
근데 이게 그냥 커피를 사면서 아, 아메리카노 하다가 아, 그 고은이가 더럽게 쳐다보던데 아, 두 개 주세요. 그냥 이러고 그냥 사가지고 야, 먹어 이렇게 한 거지. 그거를 막 아, 고은이 커피를 사줘야 되는데 이렇게 한 건 아니잖아.
아니 근데 나는 방금 저렇게 쳐다보던데? 그럼 두 개 주세요. 이것도 설레.
야, 무서워서 촬영 못하겠어.
아 이것도 아니라 그냥 이거지. 내 거 사다가 이제 키오스크 앞에서 아니 그냥 옆에 같이 들으니까 걔 거도 그냥 이런 이
어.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정도지.
야.
입덕 부정기 상태인 거야.
맞아.
나한테 빠졌는데,
어.
빠졌는데 부정해.
괜히 좋아한다고 인정하기 싫으니까 그래, 그냥 이런
야, 근데
맞아.
식으로 포장하는 거지.
그래.
갑자기 나도 좀 설레는데?
사실은 마음
아씨. 아씨.
나는 그냥 나한테 뭐 사다 주지 마.
비 오는 날 친구와 내가 둘 다 우산이 없어서 흠뻑 젖음. 집으로 가는 길이 겹치는데 친구 자취방에 먼저 도착함. 이 상황에서 친구가 나에게 야 그냥 우리 집 들어와서 옷 갈아입고 가 라고 말함. 호의냐 호감이냐.
참을 수 없어.
하나, 하나
빨리 하자.
빨리 해.
둘 셋. 호감.
호감!
무조건.
야, 이거는 뭐 놀라.
나 못해. 나 이거 못해.
아니 근데 이렇게 와
세상에.
호의지!
이게?
이게 호의야?
이게 호의라고?
야, 상황 생각해봐. 내가 옷이 다 젖어서 들어가. 옷 갈아입어.
어.
그러면 야, 너 뒤돌지 마라.
너 눈 뜨면 죽어.
이건 무조건 호감이야.
딱 젖었대. 근데 봐봐, 비가 계속 와. 그럼 나는 먼저 집에 도착했다고. 안녕, 잘 가. 먼저 가. 이렇게 한다고.
빨리 집에 보내주는 게 야.
그치.
집에 있는 우산 건수 주면 되잖아.
그래.
아니지. 나 그냥 씻고 가.
들어가죠 저.
일 것 같은데?
어?
가는 길에 또 맞잖아.
<laughs> 비 그치면 가. 일 것 같은데?
어?
그걸 우리는 거기까지 할게.
비가 언제 그치지 알고. 야 장마야 장마.
장마 다음 달에 그친대. 집으로 가는 길이 같아가지고 가고 있으면 내가 먼저 도착해봤자 이 친구도 5분만 걸어가면 집이야. 근데 우리
그래.
그래, 근데 멀지 않아.
집에서 왜 옷을 갈아입어? 정신 나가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그냥 5분 걸어가.
갈아입을 옷도 없어.
그래.
어, 왜? 큰 옷 있잖아, 큰 옷. 이런 거 주고 그냥 갈아입고 뽀송하게 있다가 가. 이건 되잖아.
약간 이거 봐, 젖은 머리에 약간 남사친의 흰 와이셔츠를 입고 있는 거야.
흰 와이셔츠 굳이. 아니 근데 우리 집 들어가서 옷 갈아입고 하고 흰 와이셔츠 준 거면 미친놈이야. 걔는
맞아. 야 왜 라면도 먹지 왜?
뭐 하는 거야?
상종하지 마.
왜 갑자기 넷플릭스 틀고 투하 틀어 투하.
그래.
왜 다 해? 다 해.
아니.
나 정리할게.
너 이상한 사람. <laughs> 아, 네.
이렇게 전 이상한 사람으로 끝나는 건가요?